지금부터 2 0 2 5 우리가 유산스 세계의 동가들외시회식을시작하겠습니다 <목소리> 이공여, 코리아 울산 세계 공교 대회 마이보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여, 코리아 울산 세계 공교 대회 진행하는 뉴비스 울산 방송 아나운서 현 정택입니다. The 2025 Korea Ulsan International a r e r y o r k s o officially b e 우산은 7천년전반구청의 암혈과 속에 화를 든는 인류의 정신을 간직해 온화를의 시원입니다. <laughs> As the of from of 그 정신이 오늘 세계 국도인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새로운 역사로 이어지겠습니다. t 울산에서 펼쳐지는 이 역사적인 무대, 대한민국의 자랑심과 세계의 열정이 하나가 되는 순간, 전세계 공부의 축제를 알리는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32개국, 5 6 0여명이확대하는2 0 2도 코리아 울산 세계 l s 대 n s e 여러분께서 선선 g Dole, Kung Dole, Sonsuni, y 다2 5 6 0 32 이라고 하더라도, 우파리, 서로, 바닥이다. 파리, 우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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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사리 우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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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파 트렌드 티켓과 세렌티 그리고 대변이가 튜토리얼 2장가겠 울산광역시 대 m 공 r c e p 울산광역시 n d o y a k 시 s a n KOMERCE TENUK, UDC u s a n e t 전 세계의 국인들을 맞이해야 할 시간입니다. 먼저 32개국을 대표하는 국기가 밀당합니다. 각 나라의 민간은 역사와 전통, 국동의 자부심을 품고 이분을 위해서 강단한 기상을 드러냅니다. 역사는 향 나아가 가족의 선수이입상하야다 울산시의 여러분께는 아낌없는 화려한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호주 선수단이 입상합니다. <laughs> 남반도의 강한 제주와 풍렷로운 화려한 동물들아호주와과 호주의 경으로 스포츠를 통해 세계와 교류오를공감합니다 파이프가 잡힌 예으로 새로운 기회를 향해 나가는 꿈은 이번 주에 여러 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국의 주민에서 순도와 강이 어우러진 자랑스러운 벨라루스이인정하고 있습니다. 벨라루는 20세기 전이어도 훨씬 전통을 오늘날에 가져왔습니 역사는 고유이다. 국민 정세성의 성질로 지금도 나라의 국화속에서 피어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국가의 선수들이 그 가족 신을안고미국에원읍니다메탈수 선수들을 환영합니다. 불가리아 선수단이기사하고 있습니다. 불가리아 선수들이 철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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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고기철가기 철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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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수수기 철수기, 철수기, 철수 국산에서 소아 올립니다. <laughs> 이서 바람과 도시의 도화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가 돋보이는 태라달라소주입니다다양한문화와 자연 아름다운 자연이 어우러진 나라에서 발표들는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즐기는 다른 한공동체 스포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박수요. <laughs> <일어서 중국> 고맙습니입니다 <laughs> 군산을 떠난 팔성을 역사와 문화의 상징으로 이어 나라중고 팔을 단순한 의회를 넘어 정신과 수간의 길로 열려져 왔습니다.